자, 제가 오랜만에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아, 씨몽키. 아이들 감수성 발달에도 좋습니다. 어른한테도 좋아야지. 자, 어쩌고저쩌고 써있고 어쩌고 써있고, 이거 설명서 안에 있나? 오, 뭐 딱히 테이프 같은 거 안 붙여져 있네. 뭐지? 안쪽으로 붙어있네. 몰라, 상관없어. 짜잔. 일단은 설명서를 좀 읽어보겠습니다. 일단 오케이. 수돗물 가져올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수돗물 가져왔고 1이랑 2번 봉투. 이거 1 플러스 2 봉투 용기를 전부 다 넣어주세요. 1분간 잘 저어서 용해시키세요. 2에서 8일이 지나면 씨몽키가 부화합니다. 그거밖에 안 돼요? 그래요? 일로와, 그거 내놔. 먹이는 태어난 지 4일 후부터 반 스푼가량 먹어요. 이거로 반 스푼? 뭐지? 안 돼, 아빠 방해하지 마. 일단은 여기에다가 물을 채워봅시다. 대충 많이 채울 거예요. 많이 채울 거고요. 그 다음에 씨몽키 알인가 봐요. 수질 정화제 알. 오, 수질 정화제. 아이고, 쏟았어. 이거 잘 저어주면 된다는 했죠? 이거 뭐야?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거 뭐 쓰는 거야? 매일 3에서 5회 펌프로 산소를 공급해주세요. 아, 이걸로 공기 펌프를 하는 거구나. 난 또 씨몽키 옮길 때 쓰라는 건 줄 알았네. 그게 아니구나. 일단 저어. 정신이 없어. 저어봅시다. 이 뭐지? 이 까만 거 떠다니는 거는? 이게 알인가? 아니면 저 밑에 있는 게 알인가? 1분간 잘 저으라는데? 1분 넘은 거 같지 않아요? 주의사항. 정수기 물이나 뜨거운 물, 정수기 물은 절대 사용하지 말래. 스포이드를 눌러서 산소를 매일 공급해주세요. 물이 흐려질 경우 먹이 주기를 잠시 중단하세요. 오케이. 됐어? 이 정도면. 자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닫아놓고, 요거는 여기에 설마 두는 용도는 아닌 것 같고, 이렇게 닫아놓고 이렇게 껴서 보관시켜 놓겠습니다. 멋있군. 자, 그럼 2, 3일 후에 보겠습니다.
그렇게 이틀이 지나고 수십 마리의 씨몽키들이 태어났습니다.
씨몽키들이 움직이는 모습은 뭔가 끊기면서 움직이더라고요. 렉 걸리는 것 같아요. 뭔가 틱틱틱틱 끊기는 것 같이 헤엄치죠? 헤엄치는 모습이 굉장히 신기합니다. 저도 씨몽키를 실제로 처음 보는데요. 어렸을 때 TV 광고로 많이 봤었는데 실제로 보는 거는 이번이 정말 처음이었어요. 그리고 먹이도 한번 줘봤습니다. 근데 먹이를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. 크기가 너무 작아서 핸드폰 카메라로 찍기가 굉장히 힘들었었어요. 초점도 잡기가 좀 힘들고, 그래도 뭐 그런 거는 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씨몽키의 수명은 약 한 달에서 2달 사이라는데요. 그 시간 동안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. 재밌었길 바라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부화하기 쉽고 저렴하니까요. 한번 다이소 한번 가서 한번 구매해보세요. 재밌네요.